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이 비트코인 이 방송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꾹꾹 눌러 주시고요. 그래야지만 선생님이 힘이 나서 여러분들 좋은 정보 가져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루나 사태에 나스닥 폭락까지 있었어요. 그죠? 겹악재죠. 자, 여기에 따른 비트코인 3만 달러가 붕괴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2만 9천 불 이 부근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2만 7천 불을 깨고서 다시금 한 번 더 무빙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지금 2만 7천 불을 한번 깨줘야 다시금 좀 시원한 반등이 다시 3만 불, 3만 2천 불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루나 사태 여파로 주요 이 7개국이요. 이 주요 7개국이 보시면 지금 가상자산 규제 논의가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 하락까지 겹치면서 지금 대장주죠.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에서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 힘없이 맥없이 지금 빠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지금 하방 경직을 이루어졌습니다. 하방 경직이 나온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매도세와 매수세가 지금 주춤하면서 횡보를 가고 있는 방향성을 어느 정도 가기 위한 힘의 응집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는 상방으로 튈 수 있고요. 하방으로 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선생님이 보는 관점은 바로 상방으로 튀기보단 하방으로 한번 뺐다가 이렇게 뺐다가 올리는 이러한 부분이다. 자, 그래서 지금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골치 아프실 것 같습니다. 이 루나 사태 상당히 좀 얄밉죠. 이걸로 손실 보신 분들 굉장히 많고요. 지금 따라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시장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지금 6%대의 급락이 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국내 업비트 기준으로 우리가 보더라도 이 비트코인은 전날 기준으로 봐서도 지금 전반적으로 좀 하락이 좀 나왔고, 그 다음에 악재가 겹치면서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이 된 것이 큰 요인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가상자산 데이터 조사 업체 얼터너티브에 따르면 코인 시장의 투자 심리를 알려주는 공포 탐욕 지수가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이 공포 탐욕 지수에 따라서 자, 움직임이 어느 정도 예측이 어느 정도는 됩니다. 자, 해당 지수는 자, 0으로 갈수록 시장 심리가 극단적인 공포에 가까움을 나타내며 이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 현재 두나무가 제공을 하고 있는 디지털 이 자산 공포 탐욕 지수는요. 자, 어제 기준으로 23.92점이 나왔습니다. 공포 수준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자, 이 지수는 업비트 원화 시장에 2021년도 2월 이전 상장한 111개의 코인에 대한 지수입니다. 0으로 갈수록 매우 공포로 시장 위축을, 100으로 갈수록 매우 탐욕을 의미하는 그러한 지표고요. 100으로 갈수록 시장 호황을 뜻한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세요. 자, 지금 현재 23에서 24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형주 중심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이 S&P 500 지수는요. 4%가 내리면서 3,923포인트로 마감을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요. 4%가 넘게 빠지면서 1만 1,418포인트 부근에서 장을 마쳤죠. 이 월가에서도요, 공포 지수로서 불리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 이 VIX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이 18.62% 치솟는 30.96을 나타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러한 사태도 지금 상당히 좀 골칫덩어리였는데 G7의 규제 논의도 암호화폐 시장을 위축시켰죠. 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G7 경제 수장들이 이번 주 독일에서 열리는 회의에서 가상자산 관련된 규제 논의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 이들 국가들은 루나 폭락 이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우려도 공유하고요. 대책 또한 모색할 전망입니다. 자, 특히 루나 UST 피해자들을 대리하는 법무법인 LKB 앤 파트너스, 자, 이 권 대표를 서울 남부지검이나 경찰에 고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고소장이 남부지검에 제출하게 되면 자, 금융 증권범죄 합동수사단, 즉 합수단이 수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리틀 버핏으로 불리는 헤지펀드 업계의 거물이죠. 빌 에크먼 퍼싱 스퀘어 캐피털 최고 경영자, 자, 이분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가상자산의 피라미드 버전이다. 뭐가? 루나와 UST는. 자, 루나 계획은 전체 가상자산 생태계를 위협하고 가상자산 업계는 기본 비즈니스 모델이 없는 가상자산 프로젝트를 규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체적으로. 자, 이게 맞는 얘기인 게 이게 사업성이 없는 생태계를 유지하기가 힘든 그러한 가상자산들도 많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이 가상자산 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신뢰를 잃는, 그죠? 그러한 상황이 계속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본적인 사업성이 없고 말 그대로 계획성만 갖고서 움직이는 그러한 코인들은 우리가 좀 보수적인 시각에 있어서 단디 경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투자를 여러분들 다 남들 배불러 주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 아니죠. 그죠? 내 소중한 시드와 내 소중한 투자 자금을 물론 투자기 때문에 안정성이라는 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안정성을 논한다면 우리가 은행에 차라리 예치를 하는 게 낫겠죠. 자, 이 안정성보다도 결과적으로 이 투자금을 투자를 해서 투자 수익을 내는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그런 건데, 그래도 투자자에 대한 어느 정도에 대한 보호 장치는 마련이 돼야지 그것을 믿고 투자자들이 본인의 이 소중한 이러한 시드를 투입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적절한, 그리고 어느 정도 투자자에 대한 어느 정도 보호 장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테라에 대한 어떤 이러한 얘기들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가상자산 정책이 조금 다시 급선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금융당국에서 투기 수요 상당, 이 거래소 대응 제각각. 자, 이러한 어떤 내용으로서 지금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 상폐 공지해도 유입된 루나 투기 수요 투자자 총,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28만 명입니다. 거래소 입출금 상폐 종료일 다 제각각이고요. 자, 빗썸 시세 이 타 거래소보다 높아서 시장 활성화에서 규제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여러분들 필요한 시점이겠죠. 자, 지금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토대로 금융당국이 테라 사태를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지금 뜯어보고 있습니다. 자, 당장은 정부가 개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태를 모니터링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지만, 그치고 있지만 이번 조사가 추후 가상자산 제도화에 영향을 줄 것으로 그렇게 보여져요. 왜냐면 이러한 샘플을 가지고서 아무래도 법과 제도화를 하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적용을 시키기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용이하겠죠. 그런 데이터가 없는 것보다. 그래서 이에 이번 사태로 윤석열 정부의 가상자산 정책 기조가 활성화해서 규제로 급선회할 가능성도 염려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번 신정부가 들어서서 가상자산 정책을 어떻게 했어요? 활성화하는 쪽으로, 그죠? 예, 활성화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게 하나하나 이제 뜯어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에 대한 규제에 대한 부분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 자, 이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좀 되잖아요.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규제를 최소화해야 되는데 활성화하는데 규제를 올려버린다? 이거 활성화 안 됩니다. 그죠? 굉장히 머리 아플 겁니다. 자, 테라의 스테이블 코인, 이 테라 USD는요, 알고리즘 기반으로 달러와 1대1 가격을 유지하게끔 설계가 된 거예요. 자, UST 가격이 하락하면 루나를 주면서 UST를 초과 구매하도록 하는 이 방식인데, 최근 시장 하락장에 UST가 지난 8일에 이 달러 대비 가격 비율을 맞추지 못하더니 이후에 연속적으로 회복하지 못했죠. 상황은 너무 악화가 된 거예요. 루나 가격이 100% 가까이 그냥 폭락을 했습니다. 100% 가까이 폭락하면 끝난 거죠. 뭐 이거. 사실상 테라 생태계가 붕괴됐다고 보는 거예요. 단 일주일 만에. 이에 주요 가상자산 이 거래소들이요, 관련된 이런 가상자산에 대한 거래 지원을 종료하고 국내 투자자들도 단시간에 큰 손실을 입게 된 겁니다. 자, 사태가 악화되자 뒤늦게 15일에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요, 이번 사태 관련된 긴급 동향 점검에 나선 거고요. 이후에 원화 마켓 거래소를 대상으로 관련된 이러한 가상자산 거래량 이 증가, 투자자 수, 그 다음에 금액별 인원수, 100만원 이상 고액 투자자 수 등에 대한 현황 자료를 지금 요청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미리 우리가 꼼꼼하게 살피지 못하고 투자를 한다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자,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영상에 여기 보이시죠, 번호가. 자, 010-9670-1154 여기로 여러분들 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이러한 피해를 우리가 최소화시키면서 정말로 좋은 코인들, 사업성이 있고 정말로 내용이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 이러한 재단, 이런 쪽에 우리도 한번 투자를 해보자는 겁니다. 네. 자, 17일에는요, 국회 정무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이 고승범 이 금융위원장이 있어요. 최근 기준으로 루나 투자자는 28명, 자, 이들이 700억 개 정도를 보유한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되는데요. 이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금융위에 따르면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루나 투자자는 8만 명밖에 안 됐어요. 그죠? 근데 그 이후에 꾸준하게 늘어나면서 자, 지난 13일 기준으로 17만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죠. 자, 특히 13일은 업비트와 빗썸, 고팍스에서 루나에 대한 거래 종료를 공지한 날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후 루나 투자자가 또 늘어서 28만 명입니다. 자, 그러면 지난해 말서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약 6개월의 시간밖에 없었어요. 8만 명에서 무려 17만 명, 17만 명에서 무려 28만 명까지 불어난 겁니다, 투자자가. 자, 근데 이것은 이미 업비트, 빗썸, 고팍스에서 루나에 대한 거래 종료를 공지한 날 이후에도 꾸준하게 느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상장 종료 이전에는 저가 매수세를 기대하고 투자자들이 추가 유입을 했고요. 상폐 공지 이후에는요, 거래 종료 이전 가격 이 급등락을 이용해서 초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이들이 유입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러면서 피해자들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수치가 나온 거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유의를 꼭꼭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지금 위험성에 대해서 원래 내용이 있었어요. 내용이 아예 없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살피지 못하고 투자를 한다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향후에 어떠한 사업성이나 이러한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미리 우리가 재무제표라든지 어떤 이 기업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본다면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러한 부분들은 간과하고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뒤늦게 그것을 우리가 손실을 보면서 나중에 알아보는 이런 프로세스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알트코인을 매입을 하든 메이저 코인을 매입을 하든, 자, 전반적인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시장 흐름을 보고서 투자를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지금 이 거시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차피 6월 달에 지금 또 FOMC 이 회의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줄줄이 지금 계속 있다고 말씀드렸죠. 올해만 5번 남았습니다. FOMC 회의 5번 기억하십시오. 12월까지. 자, 보시면 어느 정도에 대한 악재가 노출이 됐지만 이 구간에서 바로 땡겨줄 수가 있느냐. 바로 땡겨준 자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때요?
매입 들어가야죠. 자, 그렇지만 만약에 하방으로 더 뺄 수 있는 여지가 남았다라고 하면 알트코인도 이거 완전히 다 죽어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27,000불을 깨는지 안 깨는지 여러분들 좀 더 다음 주까지 지켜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결정을 하시는 그러한 텀을 두시라는 겁니다. 그 전까진 아직은 여러분들이 섣부르게 뭔가를 판단하고 가기에는 아직은 이르다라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자, 하나하나 되짚어 가면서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제가 목소리를 높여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그만큼 지금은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정보 전달에 있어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나옵니다. 010-9670-1154 여기로 코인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